어쩌라고요?
야야야!
안녕하세요.
지각 뭐야?
<coughs> 지각이라니요.
싸가지 없게. 와, 4만 원.
내가 그래도 제일 먼저 왔다.
근데 이거 무서워?
안 무서워. 그냥 해본 소리야.
어쩌지 몰라봐라! 아, 씨발!
아! 아, 언제까지 먹어 밥을.
아니, 씨발, 밥을 지금 먹으면 어떡해, 싸가지 없이.
그러니까. 야, 근데 라장님은 왜 안 오는 거야?
몰라.
A few moments later.
강진님이 2번째 바로. 오케이.
자, 문 닫았어, 문 닫았어, 문 닫았어, 문 닫았어, 문 닫았어!
이게 뭐야?
이게 귀신이 근처에 있으면은 이제 삐 울려.
와, 존나 무섭다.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제 귀신의 위치를 찾아야 돼, 일단. 이게 게임이 귀신을 찾아가지고 우리가 그 귀신의 정체를 밝히는 게임이야.
그렇지.
오케이.
아, 아니다, 아니다. 괜찮다, 괜찮다. 벤치 있어요, 벤치.
벤치 있어요. 또 뭐 있어요?
어떤 새끼야 문 닫았냐?
<laughs>
야, 일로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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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와.
씨발, 씨발.
예, 도망가, 도망가.
<laughs> 아, 나 욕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laughs>
여긴 거 같기도 하고.
화장실이 의심스럽습니다. 화장실이.
화장실 물 까매.
불 꺼져요.
저기 여기 보세요, 님들. 여기 물 색깔이 변했죠?
이거 그냥 그거잖아요.
자, 여러분들.
흙물. 이거 신고해가지고 이거.
오!
뭐야?
울렸다! 와, 예, 울렸어. 여기 귀신 있어, 여기 귀신 있어.
<laughs> 문 닫지 마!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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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일단 여러분들 진정하시고, 일단 그 위치는 알았으니까 트럭 가가지고 이제 장비 가지러 갈게요.
뭐 적혀 있어요. 적혀 있어요.
저 책에 뭐 적혀있죠, 지금?
자, 그 안에 조금만 기다리고 계세요.
Run, run, run이래요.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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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이래.
아니야.
아니야.
Run이래. Run.
야, 어디 돌무대기 가져와 봐라. 머리치게 이거.
온도 내려가요. 4도까지 내려갔어요 지금.
아, 이 방이 확실합니다, 그러면. 자.
<laughs> 깜빡깜빡해요. 라이트가 깜빡깜빡해.
아! 아!
문 잠갔다, 씨발, 문 잠갔다, 좆됐다, 잠깐만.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야, 이거 어떻게 나가, 이거 어떻게 나가?
강지야, 문 좀 열어.
야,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뭐야 이거?
아! 아, 씨발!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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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얼른 가!
야, 얘들아, 시점이 없어졌어.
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좋아.
좆됐다, 형, 좆됐다, 좆됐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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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laughs>
씨발, 뭐야.
자, 이거 시점, 이거 지금 발소리 들리거든요? 저 발소리 하나 더 들리거든요? 자, 저 따라옵니다. 저 따라옵니다. 보이시죠? 보이시죠? 강진님! 아!
어!
아! 아! 아!
씨발, 문 열어!
혼자 와?
일로 와봐. 여기 있어, 여기.
왜 저 찍으세요?
아, 이거 찍고 가면 돈 나와가지고. 야, 가자 이제.
아,
야, 오늘 살인 청부 2명 매겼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가자. Hello. 나는 안 되나 봐.
아니야, 아니야, 좀 더 해봐. 좀. <laughs> 왜 나와?
아니.
야, 왜 나와? 야!
Hello 이런 거.
마가레 밀러 hello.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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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바로 반응할걸?
야, 야, 문 잠갔다, 문 잠갔다.
이거 봐, 이거 봐.
온다, 온다, 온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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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야, 깜빡거린다, 깜빡거린다. 공격적이야, 공격적이야.
1층에 있어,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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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에 있어, 차라리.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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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아니야, 1층, 1층, 1층으로 와. 어이, 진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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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됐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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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가, 나가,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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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Are you hear me? 마가렛 밀러. 무서워.
<laughs>
아니야, 우리 앞에 있어. 우리는 우리가 앞에 있을게. 걱정하지 마.
바로 뛰쳐 들어갈게 또.
어.
문 닫혔어, 문 닫혔어, 문 닫혔어, 문 닫혔어.
뭐고, 뭐고.
뭐야, 뭐야. 아이, 장난치지 마세요.
문 닫혔어, 문 닫혔어.
뭔지?
어, 발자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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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자국.
자,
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실시간으로, 씨발.
오오오, 이거 뭐야 이거. 와, 저기 보이시죠?
반딧불, 반딧불.
어, 있다. 저거 반딧불이.
반딧불이 보이죠? 저게 먼지가 아니고 오브예요, orb.
Hi. 조셉 존스. 뭐라고 하라 했지?
조셉 존스, give us a sign. 오, 씨발!
어, 깜짝이야.
오! 오!
누가 hey 했어.
Give us a sign. 조셉 존스. Give us a sign. Hello.
<laughs> 나와.
<laughs> 잘했어, 잘했어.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자, 다음 라장님.
뭐가 문제야?
<laughs>
Say something.
와, 존나 무섭다.
분위기가 겁나 싸해.
<laughs>
이영의 유행가.
자, 이제 라장님 안 하셨으니까 라장님이 들어가셔야지.
그래, 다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해. 게임인데.
그래. 거기서 네가 지켜봐.
야, 더 들어가.
맞아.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쭉 들어가.
더 들어가.
아, 완전 쌉쫄분교.
뭐 얼마나 들어갔다고 이 아이씨 그.
아, 더 들어가라고요. 저기 소금까지 가.
더 빨리 들어가, 들어가요, 더.
소금까지 가면 된다고.
더, 더, 앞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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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좆됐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빠져,
나와.
오, 뛰어,
어.
빠져, 빠져, 빠져,
뛰어, 뛰어, 뛰어.
야야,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야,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불 꺼졌다. 불 꺼졌어. 오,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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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아, 존나 무섭다.
바로 뒤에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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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로 뒤에 있어?
천천히 천천히, 침착해 침착해. 우리 뭐 같이 있어, 같이 있어.
어차피 여기 중에 4분의 1 확률에 한 명만 죽고 끝나.
어차피 네 명이 동시에 죽진 않아 이 게임이. 일단 뭐 이제 뭐 없나요?
EMF 5단계.
EMF 5단계.
찾았다, 찾았다.
아! 야, 뒤 보면서 걸어. 뒤 보면서 강지야. 나올 거야 아마. 봐봐, 얼굴 봐야지.
조셉 존스.
여호와 내게 사자 같은 코끼리 같은
오! 어, 온다 온다 온다!
사자 같은 길.
아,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
아, 아, 씨발!
아!
내게 사자 같은 길 같은 코끼리 같은 정력. 내게 사자 같은 길 같은
나가 나가 나가.
넘치는.
여기도 좀 크네.
여기는 좀 분위기가 오죠. 이따 먹읍시다.
패트리시아. 패트리시아, are you there? 어? 대답했어.
뭐라고?
뭐라고?
김? 김이라는데?
패트리시아 윌리엄, are you here? 패트리시아 윌리엄, are you here? 어휴 씨발 깜짝이야.
Yes래.
어.
Yes래.
Yes.
이제 대화할 수 있어. 대화해봐 빨리.
패트리시아 윌리엄, are you a girl? 패트리시아 윌리엄, are you a girl? Hello? 패트리시아 윌리엄, are you a girl?
우리 같이 있어서 그런가? 내가 혼자 있어야 대답한다며.
아니야 아니야, 대답했어 아까.
패트리시아 윌리엄, are you a girl? 힘이래, 힘, 힘. HIM.
어, 난 김이라 들었어.
자, 또 질문할 거.
FTA에 대해서 한번 물어봐. 어떻게 생각하는지.
<laughs>
한미 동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쭤보고.
그리스 경제 붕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자.
그러니까.
강진이도 한번 해봐.
Do you have a girlfriend? Do you have a girlfriend? Patricia Williams?
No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 no.
I don't know.
No. Marry me. You marry me.
Would you marry me?
문 닫게, 문 닫게.
뭐야, 반응한다.
문 닫게, 문 닫게.
싫다는데?
야, 문 닫히네. 문 닫으려 그랬대.
진도가 빠른 친구네. 가서 좀 해봐.
How old are you?
나 좀 귀신 좀 보고 싶다.
Patricia Williams, how old are you?
무섭게 생겼어. 뒤지게 무섭게 생겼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묻는다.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나무아미타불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묻는다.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색즉시공.
나와라 악마여!
어,
내게 사랑하지.
아, 뭐야, 안 나왔잖아.
아니, 발자국 있었어.
발자국, 발자국.
발자국 봐봐, 이거 갑자기 생겼어.
패트리시아 윌리엄스. Hello, answer me. 패트리시아 윌리엄스. 그거 하나 내려놔야 될 듯요. 패트리시아 윌리엄스, how old are you? Patricia Williams. Patricia Williams, are you here? Hello? Patricia Williams, are you here?
없나 보죠.
Patricia Williams, are you here? 아! Patricia Williams, are you angry? 어? 뭐라고?
오!
A?
May 내가 are you angry라고 했는데
에.
May? Maybe?
Maybe.
Maybe, maybe 아니야, maybe?
아마?
패트리시아 윌리엄스, show us.
Show me. 오, 야, 책 움직였어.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야, 씨발 뭐야?
어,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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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강지야, 너 여기서 있어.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와, 이거 갑자기.
패트리시아 윌리엄스, 형 나와, 형 나와 좀. 꺼져봐. 아, 미안 형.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꺼져, 여기.
패트리시아 윌리엄스, show us. 패트리시아 윌리엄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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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아니야, 난 아니야, 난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난 거 같아, 난 거 같아, 얘들아, 난 거 같아, 난 거 같아.
우리 쪽 안 온다, 우리 쪽 안 온다.
얘들아, 얘들아, 날 봐도 나.
이쪽으로 가자. <laughs> 빠라디 없는데? 없다, 없다, 없다.
오.
하이.
<laughs> 가자.
<laughs>
가자.
아!
데몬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맞겠지?
아.
뽀! 아우!
와, 맞췄어요.
와우,
데몬이야.
Wow, demon.
대박!
와.
오, 데몬이 맞았다. 오, 이 게임 되게 재밌다.
아, 근데 데몬이 진짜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원래 안 나오는데. 잘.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